안녕하세요 여러분, 뿅감입니다. 얼마 전 주말 패키지로 나이트발드의 양손검과 드래곤슬레이어의 양손검, 1%의 확률 제작이 등장하였습니다. 이 두 가지 양손검 중에서 PVE 1tier 무기인 나이트발드의 양손검 스펙을 보시면 HP 흡수라는 효과가 있는데요. 오늘의 영상은 나이트발드의 양손검 HP 흡수량과 발동 확률에 대해서 간단하게 테스트를 진행했고요. 결과를 공유하려고 합니다. 일단 테스트는 보조 기사 캐릭으로 진행했고요. HP 흡수 스킬은 따로 없는 상태입니다. 플러스 7 축복받은 나이트발드의 양손검을 착용하였으며 일반 칼질 100회를 진행하여 기록하고 산출한 결과입니다. 결과를 말씀드리기 앞서 NC에서 정확하게 공개한 흡수량 및 확률에 대한 수치는 없다 보니까 정확한 수치는 아니고요. 참고 영상으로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화면으로 테스트 영상 시청하시면서 결과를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스킬 발동 확률 테스트 결과입니다. 일반 공격으로 100회를 타격한 결과 HP 흡수 스킬 발동은 80회를 하였습니다. 즉 스킬 발동 확률은 80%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두 번째, 스킬 발동 시 HP 흡수량 테스트 결과입니다. 앞서 100회 중 80회 스킬 발동을 확인할 수 있었고요. HP 흡수량은 다음과 같습니다. 1회부터 80회까지의 HP 흡수량을 살펴보면 최소 1부터 최대 5까지의 기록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평균 29.6 정도의 HP 흡수량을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 종합적인 결과입니다. 플러스 7 축복받은 나이트발드의 양손검의 HP 흡수 스킬 발동 확률은 80%이며 HP 흡수량은 평균 2.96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테스트를 하면서 느낀 점이 있는데요. HP 흡수 스킬 발동 시 캐릭터와 외관상에 별다른 이펙트는 없다는 점, 그리고 무기 강화 단계에 따라 흡수량이 다른지 궁금해졌습니다만 테스트로 사용한 검은 이미 7강화가 되어 있기 때문에 별도로 테스트를 하지 못한 점은 조금 아쉬웠습니다.
자, 그럼 오늘은 이렇게 기사의 전설 PVE 1tier 무기인 나이트발드의 양손검 HP 흡수량 스킬 발동 확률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제 입장에서는 꿈의 검이라고 느껴질 정도로 너무나도 좋은 스펙의 검을 테스트해 볼 수 있어서 영광이었습니다. 테스트에 도움을 주신 혈맹원이자 파신형님 무기 대여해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그리고 1%의 확률을 성공하신 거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 자, 그럼 이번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이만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